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6월 2일이죠. 예, 맞습니다. 6월달 가성비 노트북 중에서도 게이밍 영상 편집 노트북 추천드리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예, 간단하게 5가지 제품 추려봤는데 지난달과 그렇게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드려 볼게요. 추천드리기 전에 우선 저는 윈도우 없는 거 추천드리는 거 아시죠? 대학생은 윈도우 키가 무료입니다. 요거 참고해서 윈도우 키 받으시고, 윈도우 설치는 공짜, 예, 인증이 유료예요. 그래서 윈도우 설치하는 방법 참고하시고, 꼭 게이밍 노트북 구매하시는 분 중에 꼭 필요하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포스 나우라는 이런 원격 게이밍 시스템이 있습니다. 무료로 지원해주는 거. 요거 한번 해보시고 나서 정말 내가 게이밍 노트북이 필요한가를 잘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게이밍 노트북이 뭐 배터리도 2시간 넘짓밖에 못 가고 팬소음도 심하고 그래가지고 요런 지포스 나우 같은 거 써보시고 요게 정말 불만족스럽고 난 게이밍 노트북을 사야 한다 하면 그때 검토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돈의 여유가 있고 꼭 윈도우가 필요 없고 게임을 안 한다면 맥북 에어 M1 사세요. 오케이? 아시겠죠? 네, 영상 편집하는 과정에 극강의 초가성비 노트북을 발견해서 짜집기해서 놓고 있습니다. 요거 1pick이에요. 요번 6월달 게이밍 노트북 추천해서 1pick인 제품 주연테크 리오나인 제품이 되겠습니다. 17인치 초가성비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17인치고요. i7 10870H 들어가 있고 RTX 2070 슈퍼입니다. 2070 2000번대, 지금 3000번대 나오는 거 느린 거 아니야? 예, 3600보다 성능이 더 좋아요. 벤치마크 결과 보시면은 결과에 어디니? 여기 있네. 네, 93% 3060이 2070 슈퍼가 100%, 네, 7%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준과 동시에 램이 16기가가 기본적으로 박혀 있고요. 16기가 기본적으로 박혀 있고 썬더볼트 3가 들어가 있고 미니 디스플레이 포트에다가 그리고 USB Type C에서도 디스플레이 포트가 나가고요. 모니터가 3개 연결이 가능해요. 그와 동시에 M.2 슬롯도 2개 있고 2.5 하드도 낄 수 있고 램도 미쳤죠. 예, 미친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퍼포먼스가 지금 프리미어 프로 요거 하나 빼곤 다 100% 꽉 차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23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요게 카드까지 쓴 거예요. 카드까지 할인 받은 거고, 만약 카드 할인을 못 받으면은 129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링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139만원이죠. 여기 쭉쭉쭉 내려보시면은, 네, 우선은 10만원 할인 쿠폰에서 129만원 되고, 여기다가 그 KB 그 카드 할인 들어가면은 123만원까지 내려간다. 오케이, 아시겠죠? 요거 무조건 1pick이에요. 예, 6월달 초가성비 노트북 1pick 요 제품이 되겠다. 오케이, 아시겠죠?
그럼 다음 또 보시죠. 자, 첫 번째 제품 저렴하게 게이밍 노트북을 경험하고 싶다면 레노버 게이밍 3 제품입니다. 지난달에 82만원이었는데 이게 올랐어요. 85만원으로. 그런데 제가 할인 코드를 구했습니다. 할인 코드를 적용을 하면은 요게 82만원까지 떨어져요. 아시겠죠? 요 코드 참고해서 이렇게 넣으시기 바랍니다. 구매하시려면. 자, 해당 제품 보시면 우선은 AMD 라이젠 3세대긴 한데 그래도 아직 쓸만해요. 4600H 들어가 있고요. GTX 1650 들어가 있습니다. 랜포트 뭐 있어야 되는 포트들 다 있고요. 확장성도 나름 2.5인치 하드도 들어가고 램도 슬롯이 2개 정도 들어가고 괜찮은 편이에요. 자, 플레이 가능한, 사용 가능한 프로그램 수준 보시면은요, 쭉쭉쭉 뭐 메이플, 롤 이거 다 되고요. 배그 같은 경우도 옵션 타협을 하면은 플레이가 어느 정도 가능한 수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포토샵이라든지 프리미어도 충분히 돌릴만한, 일반적인 용도로는 돌릴만한 그런 사양의 제품이 되겠다. 아시겠죠? 해당 제품의 특성 중에 하나가 기본 램이 16기가로 박혀 있어요. 네, 요거 하나 괜찮은 특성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다음 제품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요것도 지난달에 추천드렸던 제품인데 지난달에는 100만원이 넘었었어요. 네, 105만원대였는데 싸졌어요. 네, 싸져서 또 추천드립니다. 예, MSI GF 시리즈 GF65 Thin 9SD 제품. 요 제품 우선은 구매 링크 들어가시면 99만 9천원인데 저 같은 경우는 로켓 와우 회원가 있어갖고 2만원 더 할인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i7 9750H입니다. 이 9750 9세대라고 해서 너무 많이 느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10세대 대비 10% 이내 정도의 성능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현역으로 충분히 쓸만한 제품이다. 가성비 좋은 제품이다 라고서 생각이 돼서 추천드려 봤고요. 플레이 가능한, 사용 가능한 프로그램 수준 보시면 요 정도 됩니다. 그런데 앞서 요 제품과 요게 더 나아 보이죠. 가격은 싼데. 이유인즉슨 얘가 램이 16기가거든요. 보시면은 여기가 램 부족 구간이 발생해요. 여기 보시면은 CPU, GPU, 램 만족도 있는데 여기가 램이 좀 부족합니다. 얘가 8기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램을 좀 업그레이드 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 보아요. 오케이? 아시겠죠? 자, 다음 제품. 이 제품은 아마 새로 들어온 제품이 될 겁니다. RTX 2060이에요. 네. 그런데 가성비가 좋아서 추천드려요. 우선은 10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100만원. 쿠폰이랑 카드 링크, 카드 신고 쓰면은 100만원에 구매 가능한 이 제품 짝짝짝 내려보시면은 예, 여기 있습니다. 7% 중복 쿠폰 우선 발행하고 5% 카드 할인하면은 102만 5천원에 구매 가능한 이 제품. 솔직히 고민을 했어요. 예, GTX 1660 Ti와 이 제품, 그리고 요번에 RTX 3050이 출시를 했거든요. 3050 그리고 3050 Ti 출시했는데 요거 비교한 영상을 보니까 RTX 2060이긴 하지만 적어도 3050이랑은 비벼서 이긴다. 자, 여기서 정지해 놓고 볼게요. 3050 Ti 있죠? 프레임 여기 52프레임, 오른쪽에 2060 있죠? 62프레임. 네, 3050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2060이 더 좋아요. 성능은. 아시겠죠? 네. 그래서 3050 사실 분이라면 차라리 2060을 사시는 게 낫다. 그리고 이 제품이 아무래도 좀 재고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싸게 잘 풀려갖고 요번에 추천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해당 제품 또한 램이 8기가밖에 없어요. 그래서 램을 추가를 하는 거를 강력히 추천드려 보아요. 오케이, 아시겠죠? 자, 다음 제품. 이 제품 니트로 5입니다. 니트로 5인데 지난달에는 3060 들어간 거를 추천드렸는데 요번에는 3070 들어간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은 3060이 다 팔려서 예판으로 넘어갔고, 요 3070 제가 리뷰하고 있는 3070 제품 또한 예판이긴 합니다. 6월 중순에 들어오긴 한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어느 정도 좋은지 간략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나와 들어가서 3070으로 검색을 하고 가격 낮은 순으로 나래비를 하면은 니트로가 160만원으로 뜹니다. 나머지 이제 170만원 쭉쭉쭉 넘어가. 얘는 니트로인데 QHD예요. 해상도가 QHD라서 이렇게 비싼 거예요. 그래서 74만원, 예? 얘는 190만원대. 거의 극강의 가성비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간단하게 지금 리뷰 중인데 만족도가 꽤나 높아요. 예, 꽤나 높아요. 그래서 솔직히 해당 제품 들어가 있는 RTX 3070이 100W 제품으로 full clock이, 그러니까 터보에서 clock이 일반적인 140W 지원하는 것보다 낮긴 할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좀 가성비라고 생각이 돼서 추천드려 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링크 걸어 놓은 거 있거든요. 3070 같은 3070인데 요거는 125W 그리고 95W 성능 비교를 해 놓은 거예요. 예를 들면은 왼쪽에 있는 요게 123W, 아니 125W, 이게 95W인데 프레임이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그때그때 좀 다르긴 한데 게임에 따라서 또 차이가 그렇게 안 나는 경우도 종종 있어가지고 요거를 와트수로 봤을 때도 충분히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판단이 돼서 추천 리스트에 넣어봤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그래서 구매 링크 들어가서 보시면은 지금 우선은 예판인 게 기본 모델 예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QHD 들어간 제품들은 지금 구매는 가능해요. 단 가격이 조금 올라가긴 하죠. QHD니까. 그래서 본인 니즈에 따라서 구매를 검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자, 마지막 제품, 요 제품 주구장창 들어가 있는 그 제품이에요. 게임과 영상 편집 그리고 휴대성까지 잡고 싶다라고 하면 주연테크 스튜디오 이 제품 구매하시면 됩니다. 120만원대이긴 한데 14인치에 나름 1.4kg 무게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장 그래픽 GTX 1650 Ti가 들어가 있어서 네, 나름 쓸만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그 제품. 썬더볼트도 있어서 확장성도 나름 괜찮고요. 가격 또한 솔직히 요 무게대에 요 성능에 요 가격이면 나름 괜찮다고 판단해서 주구장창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게이밍 노트북, 영상 편집 노트북 추천드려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